삼백오십육 회 그것이 알고 싶다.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 마이너스 성인 실종. 어느 날 당신의 가족이 사라졌습니다. 경찰은 단순 가출이라고 말했지만 그들은 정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우리는 지금 실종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찾아갑니다. 우리나라에는 매년 약 삼만 명의 성인이 실종 신고됩니다. 그중 많은 이들이 끝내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지 못합니다. 사망했지만 신원을 확인하지 못한 무연고자들은 무명남 혹은 무명녀로 남습니다. 그들은 이름조차 남기지 못한 채 잊혀집니다. 실종은 단순히 한 사람의 부재가 아닙니다. 남겨진 가족들에게는 살아있는 지옥과도 같은 시간입니다. 어디에라도 살아있다면 좋겠어요. 죽었다는 소리라도 들으면 마음의 정리는 할 수 있을 텐데요. 어떤 실종은 설명조차 할 수 없는 미스터리를 남깁니다. 단순한 가출로 보기에는 너무나 이상한 정황들. 그들은 왜 사라졌을까요? 때로는 사고, 때로는 범죄. 하지만 많은 실종 사건은 끝내 해결되지 못합니다. 실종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. 사회적 관심과 제도적 지원이 절실합니다. 하지만 부족한 지원과 관심 속에서 실종자 가족들은 홀로 그 긴 싸움을 이어가야 합니다. 실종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가요? 그리고 우리는 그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끝내 돌아오지 못한 그들의 이름은 어디에 남아 있을까요? 오늘 우리는 사라진 사람들과 그들의 가족을 찾아가 봤습니다. 당신의 주변에 사라진 누군가가 있나요? 다음 이야기에서도 계속됩니다.